안녕하세요, 쿠아입니다. 오늘은 그 제가 만든 액점이랑 그 오늘은 패션소녀 컬러링북을 색칠, 한번 색칠해 볼 거예요. 전에 언니가 사줬는데 요즘에 색칠 안 했거든요. 그럼 색칠해 볼게요. 먼저 제가 만든 이 층 분리 액점을 먼저 소개할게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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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 분리 액점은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만든 건데 정말 좋아요. 근데 원래 이 층이 분리되는데 제가 이 층이랑 같이 섞어버려가지고 아직은 안 돼요. 아직은 이 층 분리가 안 보이고요. 아무튼 제가 이거 이 층 분리 그거를 오늘 처음 봤어요. 이제까지 무시만 하고 그냥 살다가 음, 지금 딱 보이길래 그냥 꺼내서 봤는데 이 층이 분리가 되어 있더라고요. 아, 약간 손에 묻네요. 이거 수리는 다음에 하고, 좀 많이 안 만져서 손에 묻는 건가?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손에 좀 묻는다. 아무튼 이렇게 이 층 분리 이렇게 일단 소개를 했고요. 마블링은 어, 좀 잘 되고 잘 되진 않아요. 랩 잘 되고 바풍은 잘 됐었어요. 네, 근데 저는 이거 필요가 없어가지고 친구 주거나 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<clears throat> 이거 소녀 컬러링북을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색칠한 거 어, 여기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는 봄, 봄에 입, 입는 옷들 이런 걸 한 거죠. 이거는 제가, 이거 제가 한 건데 좀 이상하게 됐어요. 어, 그래도 전 마음에 들고요. 근데 이거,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요. 이거하고 이거, 이거 색칠 안 한 것 같은데 이거 제가 했고요. 음, 이거는 색칠을 하다가 하다가 말았어요. 오늘은 뭘 색칠해 볼 거냐면 이걸 색칠해 볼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색연필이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이게 뭐야?
일단은 먼저 머리카락, 이 머리카락을 색칠해 보도록 할게요. 음, 갈색, 갈색깔을 준비해서 예쁘게 색칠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소리가 좀 작죠? 이제부터 좀 크게, 크게 말할게요. 요즘에는 여기 손이 다쳐가지고 영상을 잘 못 올렸는데 처음으로 올리네요. 영상이 제가 막 액괴 만드는 어, 영상이랑 그 사기, 교환 후기 뭐 그런 것도 보고 하면서 영상이 좀 올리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오랜만에 별로는 안 됐는데 정말 저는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아요. 좀 가까이서. 이거는 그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. 어, 꽤 약간 비싸더라고요, 이게. 하고, 아이고, 자꾸 이게 흔들리네. 살색으로 색칠했는데 색칠 안 한 것처럼 보이 정, 보일 정도로 색칠을 해주세요. 이거 내일이 금요일, 내일이 목요일인데 이거 학교 갖고 가가지고 친구들도 한 번씩 시켜주려고 합니다. 이거 잘 색칠하는 애들만 시켜줘야겠죠? 다음에 다리. 아, 제가 그리고 영상을 오래 못 찍어요. 어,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음, 영상을 많이 못 찍어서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이번에는 약간 대충대충 하겠습니다. 대충대충, 대충대충 하면서도 어, 예쁘게 색칠할 거예요.
아, 손 아파. 원래는 제가 연필을 잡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하고 싶어가지고 잡는 중이거든요. 붕대를 해야 되는데 어, 더워가지고 좀 풀었어요. 그러면은 이거랑 원래는 아까 제가 뭐 소개시켜드린 그거 제가 색칠한 것보다 제가 더 많이 색칠했는데 그거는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잠시만, 가격이 여기 있을 텐데 어디 보자. 구천오백 원이래요. 겁나 싸다. 아, 근데 저한텐 비싸요. 여기 보면 이거 어? 이거 왜 이러지? 여기 구천오백 원이라고 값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드레스를 색칠해볼까요? 으차. 드레스. 드레스는 약간 여기 위에는 노란색, 투명 노란색처럼 살살살 칠해줄게요. 티도 안 나요. 아주 약간 티는 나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름. 음, 음. 연하게 칠해줄게요. 근데 이 사람은 뭔가 치마 좀 짧은 거 아닌가? 좀 길었으면 좋겠다. 이거 이번 동영상은 좀 짧게 마치도록 할게요.
그리고 입술은 네, 이렇게 어, 색칠을 해보았는데 어때요? 잘 했나요? 뭐 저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은데 그래도 나름 재미있었고요. 어, 여기에는 어, 계절대로 이렇게 옷이 패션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는 봄, 봄이라고 이렇게, 이렇게 봄이라고 돼 있고요. 봄, 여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총 사 계절이 있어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봄, 여름, 음, 맞네. 근데 이렇게 돼 있고요. 어, 여러분도 만약에 이걸 어, 하신다면 어, 제가 어, 찾아보고 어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드릴게요. 네, 이것도 했네. 어, 그리고 이거 보는 건 좀 재미없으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번씩은 좋아요와 구독, 조, 구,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정말 고맙겠고요. 감사, 아니, 감사하겠고요. 어, 다, 이번엔 짧게 마치는데 다음에는 꼭 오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.